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오가입니다. 이 아이는 황엽송룩인데요. 여름에 너무 못 자라가지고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적심을 해야 되나 그래고서 그냥 놔뒀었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길래 그냥 놔뒀었어요. 그랬더니 아니 얘가 처음에 저는 화상인 줄 알았네요. <laughs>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드네요. 참나. 그냥 이렇게 키워도 되는지 아니면은 이거를 내년까지는 그냥 둬볼까? <laughs> 그리고 요 옆에는 마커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새로 들여온 아이인데 이름을 몰라요. 그리고 요 아이는 멘도사 적심해 준 거 꽂아놨더니 잎꽂이도 하고 그랬더니 이렇게 이쁘게 살고 있습니다. 저 잎꽂이에서 저 애기들 나오는 거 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도 펜던스가 너무 막 웃자라고, 그 웃자란 게 가지가 이렇게 웃자란 게 너무 빡빡해 갖고 잘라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놨더니 이제 뿌리가 내렸어요. 그래서 옥상으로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뿌리가 내려서 요 위에는 지금 하얗게 분도 입었죠. 오, 오, 이거를 제가 사용을 안 해봐 가지고 이거 짐벌 카메라를, 저 카메라 다이를 샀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 좀 어설프네요. 이 찍기가. 진주 목걸이는 여전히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정란.
요 아이도 이름을 모르는 아이. 어느 분이 가르쳐줬는데 적어놨는데 아침에 스프레이를 좀 뿌렸더니 이슬이 맺혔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홍옥인데 홍옥 잇꽂이가 된 건데 잎 하나에서 자구가 세 개씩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지금 있습니다. 철화가 되는 거는 철화가 되는 건가? 그리고 이 아이는 언성, 성을려라고도 하고 언성하고도 언성이라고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요 아란타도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지금 가지마다. 그리고 홍옥, 홍옥도 너무 길어가지고 여름에 옷자라고 그래서 이렇게 가지 잘라가지고 여기다 꽂아줬더니 자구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드네요. 방울복랑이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아, 좀 어설프네요. 이걸로 찍으니까. 멘도사가 참 이뻐요. 이 세이꽁에 비르면 꽃몽오리가 한 두 달 이상 가야지 꽃이 활짝 핀다고 하더라고요. 아유, 얘 이쁘게 물이 들죠? 러우철화가 이렇게 이뻐지네요. 근데 저희 집은 다육이가 변함이 없고 맨날 그 아이가 그 아이라 몇 개 지금 드렸거든요. 근데 어제 분갈이를 해갖고 아직 실내에 있습니다. 그거 한 일주일 있어야지 가지고 올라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티. 얘는 레티지아. 오, 레티지아가 웃자라긴 했어도 여기 끝에가 이렇게 솔방울 마냥 이렇게 이쁘네요. 역시 얘는 당인이죠. 당인은 아주 그냥 아우렌시스. 여기 러우, 러우도 이렇게 이뻐지네요. 러우가 잎장님도 많이 커지고 색깔이 이렇게 이뻐지네요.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여기 미나 있고. 하우, 얘 좀 보세요. 얘 흙 좀 좀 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음, 나나오키미니도 많이 컸던, 많이 컸어요. 얘는 화제예요. 화제 조그만 거. 이건 얻은 거예요. <laughs> 화초 가게에서 쬐그만 거 얻었던 건데 여름에 너무 웃자라 갖고 다 잘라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물을 드네요. 이 아이도 블루 서프라이즈. 여기 이렇게 라울이 있습니다. 아우, 좀 영상 잡는 게 많이 어설, 어설픈 것 같아요. 아유, 다시 배워가지고 이렇게 제 눈에는 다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안 이쁜 게 없는 것 같아. 이렇게 하나, 우리 아들도 그러더라고요. 하나하나 보면 다 이쁘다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요즘은 건강하시라고 인사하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진짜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